그 중에서도 술을 마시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요즘 지방간 환자들이 많아요. 그럼 지방간을 불태우는 확실한 선루션을 준비했습니다.
네, 저도 이제 선루션 엠씨답게 그리고 <laughs> 박사님께 많이 배워서 요즘 절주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술을 드시지 않는 분들도 지방간이 있으시다고요.
훨씬 많아요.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라 그래요. 옛날에 술을 하면 그러는데, 물론 술을 많이 먹은 사람은 간이 다 나빠져요. 그런 뭐 백 퍼센트인데 요즘은 이제 비만, 살이 찐다든가 당뇨가 있다든가 고지혈증 같은 대사 이상으로 인해서 간에 쌓이는 지방들이 문제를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대사 기능 이상, 지방 간염 훨씬 심각합니다. 그래서 방치할 경우는 뭐 근래는 이제 침묵의 장기다 보니까 간경화, 간암으로 발전할 수 있어서 미리미리 예방하고 치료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선루션을 보면서 관리하시기 바랍니다.